보겠습니다. 음, 우리가 그 사무엘상을 그 읽고 있습니다. 어, 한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 여러 핍박을 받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오늘 여기 나오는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더러워진다라는 어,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삶이 각자 다릅니다. 어, 재능도 다르고 또 환경도 다르고 어쩌면 시작부터 우리는 다르게 주어진 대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것을 받았든 간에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더러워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것을, 어떤 삶을 받았든 간에 나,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귀하게 여기고 감사한다면은 우리의 삶은 거룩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기 한나는 아들을 낳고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제사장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으로 드렸습니다. 이것은 자기에게는 큰 손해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드렸기 때문에 자기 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진 사무엘 아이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제사장의 역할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의 입장에서도 억울한 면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 나실인이라면은 태어나기도 전에 벌써 자기는 하나님께 드려졌어요. 그러면은 자기인데 손해가 이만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첫 번째는 술을 먹지 못합니다. 나실인. 남들이 다 먹고 즐거워하는 술을 입에 댈 수 없다는 것. 음, 좀 불평이 나올 만하죠. 나는 왜 태어날 때 이런 사람으로 태어났는가? 사무엘. 두 번째는 에, 머리를 깎지 못합니다. 머리에 삭도를 대지 못합니다. 머리를 깎지 않으니까 머리가 길게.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어, 제 머리 긴 사람은 어, 나실인이다. 그러니까 다르게 보는 거예요. 남다르게. 그러니까 행동 거지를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자기가 뭐 엄마가 그렇게 소원 기도를 하고 하나님과 짜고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그렇게 받은 거예요. 그러니 억울한 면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음, 머리를 깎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다 알아봐요. 아이, 저 사람은 저기 나실인이네. 제사장의 일을 하고 있네. 성전에서 일을 하고 있네. 그러니 뭐 행동 거지를 마음대로 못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어, 사무엘이 태어나기도 전에 나실인이 돼가지고 어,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를 낳아준 부모님이 돌아가셨어도 그 집에 가면 안 돼요. 어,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시신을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저런 면에서 어, 한나가 어, 자기 아들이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한 이것은 결국은 어, 아이를, 어, 아들을 낳았어도 자기 아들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 그냥 드려진 거예요, 하나님께. 그러니 손해죠. 한나에게도 손해. 예, 자기가 죽어도 아들이 못 와봐요. 시신을 만지러. 어, 수습하러 못 온다는 거죠. 그리고 어, 아들을 하나님께 드렸으니 아들이 뭐 제사장 일을 하면서 돈을 뭐 많이 벌어가지고 섬기겠습니까? 그렇지도 못하고 그냥 드려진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한나는 아이를 못하는, 낳지 못하는 상황에서 아이를 저에게 낳게 해주신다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것이 한나에게는 큰 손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거는 탈취, 어떤 그 그냥 가져가는 것 이런 겁니다. 그냥 가져가시는 것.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그, 어, 좀 미안하기도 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장을 읽어보면은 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하십니다. 에, 어, 아이를, 다른 아이들을 주십니다. 그것도 다섯 명이나 더 주시거든요. 이십이 장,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라고 나옵니다. 이 말은 돌보시사라는 말은 이 원어로 보면은 한나를 판단하셨다. 한나, 한나가 어떻게 했죠? 자기 아들을 드렸습니다. 그냥 자기 아들이 아닙니다. 이제 그, 그런 것을 판단하셨고, 어, 보상으로 임신, 그 다시 임신하게 하셔서 세 아들과 두 딸, 다섯 명이죠. 다섯 명을 더 낳게 하셨다. 그러니까 사무엘 대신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탈취하셨으니까 사무엘을 자기가 가져가셨으니까 어, 그 다섯 명을 더 낫게 하신 건데, 이것은 예전에 그 율법에 보면요, 어떤 사람이 어떤 물건을 훔쳤습니다. 예. 어떤 물건을 훔쳤으면은 그 소를 훔쳤습니다. 이를테면 율법에 그대로 나옵니다. 소를 훔쳤으면은 그것을 시장에 내다 팔려고 나왔다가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그 소 주인에게 다섯 배로 어, 물어줘야 된다는 법이 있습니다. 양은 네 배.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이 한나의 아들을 데려가셨지 않습니까? 자기의 사람, 그 사역자로. 그래서 다섯 배로 돌려주신 것입니다. 한나에게. 예. 근데 우리가 이 부분에서 생각해 볼 것은, 한나가 자기의 그 귀한 아들을 제사장으로 드린 이거, 이 마음이요, 제사장의 직분을 귀하게 여겼다는 것이죠. 아, 그런데 오늘 다른 사람들이 나옵니다. 현직 제사장 엘리의, 엘리라는 제사장 아들들이 있었, 있었습니다. 십이 절부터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이 장 십이 절. 엘리, 현직 대제사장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거꾸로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행실이 나빴다. 이렇게 읽으면 더 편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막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삶인지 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함부로 사는 거죠. 그런데 에, 이들의 행하는 행실이 십삼 절부터 나오는데, 에, 제사장이면 그 거룩한 예배를 인도를 해야 되는데, 어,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가지고 나오면은 하나님께 어, 드려지, 드려지기도 전에 갈고리로 어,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찍어가지고 가서 먹었다는 거예요. 저는, 어, 이 사람들이, 예, 대제사장의 아들들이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태어나자마자 자기들은 제사장이에요. 아버지가 제사, 대제사장이니까 그것을 이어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 태어나자마자 보니까 술도 못 마셔, 예, 뭐, 어, 또 머리도 못 깎어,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어, 하다 보니까 그 태어나서부터 그렇게 교육받다 보니까 주변을 둘러보니까 사람들이 술 먹고 행복하고 이러니까 얼마나 부럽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력이 난 겁니다. 자기들의 태어날 때부터 자기들은 제사장인데 옷도 그냥 제사장 옷을 입고, 근데 살다 보니까 진력이 난 겁니다. 아, 내가 이거, 어, 이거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이런 옷을 입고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어, 성전에서, 어, 사람들의 제사를 돕고 있다는. 그러니까 진력이 났을 겁니다. 한 사람도 어떤 일을 한 십 년 정도 하면 진력이 나요. 하기 싫어요.
그러니까 귀하게 여기지 않은 것입니다. 자기들의 사역을. 그래서 어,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러 어, 물, 제물을 가지고 나오면은 그, 그, 그 제물이 끓고 있는 가마솥에 갈고리를 넣어가지고 자기들이 먹고 싶은 대로, 그건 불법입니다. 제사를 함부로 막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원래는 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거룩한 그 동물의 그 내장, 기름을 다 태운 다음에 이렇게 그 제사장이 그 먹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고기 부위가 있습니다. 양의 그 오른쪽 뒤, 뒤, 뒷다리, 뭐 가슴살, 뭐 이런 것만 먹을 수 있는데 그냥 제사 드리기 전에 와가지고 어, 종을 보내가지고 고기를 달라는 거예요. 구워 먹게. 자기들은 마음대로 그래서 구워 먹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을 이렇게 그 무시하고 자기 자학하는 겁니다. 자기, 자기를요. 자기를 폄하하고. 여러분, 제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가장 나쁜 것은 자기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에요. 그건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생겨, 생겨, 생기게 하셨습니다. 그럼 난 정말 감사하게 하나님이 주신 나의 생김새로 살아가는 것이죠. 예. 내가 아무리 못생겼어도 사람들이 못생겼다고 해도 여러분은 자기를 못생겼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얼굴입니다. 얼마나 귀한 얼굴. 세상에서 하나뿐이 없는 얼굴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자녀를 낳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들, 딸을 낳고 우리 자녀들이 그 행복하게 자신에게 주어진 얼굴과 건강, 몸, 그리고 지능 혹은 재능 이런 것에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태어나서 자라나면서 난 왜 이럴까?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난 왜 이것뿐이 안 될까? 이렇게 자학하면서 사는 것은 싫잖아요. 그죠? 부모 입장에서도요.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러분과 저에게 각자에게 주신 모든 삶이 다릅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할 필요도 없고 그건 더 나쁜 겁니다. 예, 그건 어, 자기를 그 자학하는 것보다 더 나쁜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주시는 삶을 비판하는 건 하나님을 비판하는 거죠. 예, 그런데 이 어, 엘리의 두 아들들은 진력이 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삶, 어, 자신들에게 주어진 길을 싫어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희한한 짓을 한 거죠. 뭔가 조금 어, 그 격에 맞지 않는, 제사장으로서의 격에 맞지 않은 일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들이 한 일들이 또 이제 뒤에 에, 나오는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
이렇게 나오죠. 아, 아버지 엘리가 보-, 아, 그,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기가 막힌 거죠. 왜냐하면 자, 우리가 그, 어, 이런 그, 그 남녀 간의 어떤 관계라는 것은 좋습니다. 이거는, 어, 어, 엘리 자신도 아이들 낳았고 사무엘도 아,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엘리나, 엘리 대제사장 엘리나 나중에 그 성전을 책임지, 성전, 성막을 책임지는 사무엘 자식 농사에 실패한 건 맞아요. 이, 이 아들들이 전부 다, 어, 망가졌습니다. 예. 그런데, 어, 그 결혼을 하고 이런 것은 뭐 나쁜 게 아니죠. 다 아들을 낳았으니까. 그런데, 어, 제때 그 올바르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것은 자기들의 그 제사장의 사명을 그, 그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함부로 막 살았다는 것이죠. 에, 그러나 이제 이, 그래 결국은 이 엘리의 두 아들들은 어, 자신들의 삶을 어, 비관했기 때문에 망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둘 다 죽었습니다. 한, 한날에요. 근데 여기 새로 나타나는 사무엘은 태어날 때부터 이 엄마가 한나가 어, 아, 제사장의 직분이 어, 얼마나 좋은가, 그것을 사모해가지고 자기가 아들을 낳으면 자기가 가지지 않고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사무엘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했느냐 보면 십구 절에 그의 어머니가 매년 아, 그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고 매년 올라와서 성전에 올라와서 이 십구 절에 나오죠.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입혔다라. 이게 뭡니까? 이거 제사장 옷입니다. 겉옷이요. 그러니까 어, 자기 아들을 그 하나님께 드리고 나서 함부로 살지 못하도록 매년 올라가서 감, 감시라기보다는 겉옷을 입혀주면서 너는 제사장이야 하고 어, 너는 귀한 제사장의 직분을 그 맡았어. 너는 하나님께 드려진 아이야. 이렇게 교육을 했다는 것이죠. 예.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어주신 겉옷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는 옷이요. 이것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예, 예, 어, 옷이란 거는 그 중요한 거, 중요한 거죠. 막 입고 다니면 안 되고 항상 그 식사를 할 때도 옷에 김치 국물 같은 게 튀지 않도록 하고, 그래야지 사람이 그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는 거죠.
아, 그래서 어, 이 한나가 자기 하나님께 아, 사무엘을 드리고 어, 매년 올라가서 제사장의 겉옷을 어, 지어서 그에게 입히면서 그렇게 너는 귀한 직분을 받고 있으니까 너 자신을 귀하게 여겨야 되고 네가 어, 대하는 사람들도 귀하게 여겨야 된다. 이렇게 교육을 어, 했다라는 것이죠. 에, 그래서 어, 지금 엘리의 아들들은 자기의, 자기들의 삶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망해가기 시작하고, 어, 사무엘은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 앞에서 자란다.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랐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 세상에서 어, 자기의 삶을 귀하게 여긴다면 어, 점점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영적인 그 성장이거든요. 자라날 수가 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엘리의 두 아들들은 자기들의 삶을 비관하고 막 살았습니다. 거룩, 거룩하지 못하다 그렇게 표현하죠. 자, 엘리가 얘기합니다. 이십사 절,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너희들에게 대한 소문이 들리는데 좋지 않다. 이렇게 음, 얘기를 해도 듣지 않습니다. 이미 시기, 시기가 지났죠. 이제 교육을 받을. 이십오 절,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 이 말은 사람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실수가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그 우리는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잘못됐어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너희들이 잘못돼가지고 나를 버리고 나를 배반하고 에, 그렇게 한 뒤에라도 다시 뉘우치고 다시 갈릴리로 와라. 다시 시작하면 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이란 것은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닙니다. 언제든지 기회가 있습니다. 살아있다면은. 예, 이것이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즉 사람, 세상살이를 얘기하는, 세상살이는 잘못돼도 그, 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다라는 거죠. 심판하시려는 이 도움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어, 그거 어떻게 그 해결하겠냐는 거죠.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예, 예, 즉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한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예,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그 삶을 포기하고 아무렇게나 살아버린다는 그런 의미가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그, 그 건지겠느냐는 것이죠. 이제 방법이 없다라는 것이죠. 예, 그렇게 얘기해서도 이 엘리의 두 아들들은 어, 말을 듣지 않고 에, 그 했단, 말을 듣지 않았다라는, 아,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습니다. 즉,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일어나는 일 속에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은 어, 굉장히 신비롭게 모든 일이 예, 잘 되게 돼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은 모든 일들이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 그러죠.
아멘.
에, 내가 정말 그 아다리라 그랬죠. 정말 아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구나. 난 이제 완전히 망했다라고 할지라도 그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어떤 방법으로 구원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예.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죽이기로 결정하신 사람들은 제 아무리 날뛰고 제 아무리 돈이 많고 해도 결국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어, 아, 지금 하나님께서 이 지금 제사장들 얘기 아닙니까? 제사장들은 그 보통 사람들하고 틀립니다. 엘리의 아들들이나 사무엘이나 이 사람들은 제사장들입니다. 예, 거의 왕 같은 사람들이죠. 아직 왕이 없었으니까 이 사람들은 거의 왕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는 예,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왕의 역할에 대해서 만약에 너희가 왕을 세우거든 그 왕은 세 가지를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대통령을 뽑는데 왜 이전 대통령이 망했습니까? 돈 때문에. 두 번째는 여자. 음, 세 번째는 권력. 이거, 이거, 이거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세 개를 조심하지 못해서 망한 거죠. 전 대통령도. 예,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너에게 왕을 세우거든, 투표해야 되잖아요. 왕을 세우거든, 어, 그 사람은 어, 권력을 조심하는 사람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이렇게 돼 있어요. 즉, 예, 그 권력을 탐한 어떤 그, 어, 탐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거죠. 어, 저희가 그, 어, 그 왕의 막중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사사로운 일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 그런 것 때문에 뭐 요새 뭐 후보 나온 사람들도 뭐 그런 문제 때문에 상당히 곤욕을 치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세 번째는 은금을 많이 자기를 위해서 쌓지 말라. 돈이죠, 돈. 이 세 가지가 왕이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거를 해도 이 세 가지를 잘 보고 여기에 좀 자유로운 사람을 그 뽑는 것이 좋겠죠. 에, 자, 그러면서 네 번째는 하나의 권고사항으로 어, 여호와의 율법을 복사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머리맡에 두고 어, 주위에서 읽고 그것으로 통해서 통치하는, 어, 사람이 왕이 돼야 된다. 왕은 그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에, 그래서, 어, 오늘 그 우리가 이 제사장들의 얘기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 엘리의 두 아들들은 왜 망했는가 살펴보면 그 세 개, 세 개를, 에, 어, 다 하지 못해서 망한 거고, 사무엘은 옷부터가 달랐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제사장의 옷을 귀하게 여기면서 엄마, 어머니가 매년 주어, 아, 주, 어, 지어가지고 올라오는 겉옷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렇게 자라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어, 더욱 받더라. 이렇게 한 집안은 몰락하고 한 집안은 그, 어, 일어서는 그러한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 여러분과 저는 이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을 귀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거룩해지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사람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을 비관하고 열등감을 가지고 예, 어, 귀하게 여기지 않고 뭐 내가 이 저 같으면 뭐 이까지 이까지 작은 뭐냐 사역을 하라고 내가 신학교를 졸업했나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 저도 공부를 많이 했지만은 그 어, 겨, 겨, 요런 요 정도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공부를 시키셨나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망가지는 겁니다. 그건 더러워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얼굴, 나에게 주신 삶, 이런 것들을 그 생각하면서 감사가 막 저절로 나오고 자기의 일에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주신 삶이 다 끝날 때까지 예, 한다, 산다면은 행복한 것이죠. 행복한 것. 예수 그리스도도 큰 일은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 고작 그 열두 명 제자들 가지고 간 분입니다. 예. 오래 못 살았어요. 백 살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도 그냥 작은 지역에서 조금 살다가 그냥 어, 어떻게 보면 육신적으로 보면 허무하게 죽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서른셋. 예, 그 정도의 그냥 요절하신 분입니다. 요절이라기보다는 사람들이 죽였죠. 예. 그런 분인데도 자기의 삶을 소중하게 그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한가운데 우뚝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자기의 삶이 귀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저, 나에게만 주신 삶입니다. 이 삶을 귀중하게 여기고 어, 옷도 더럽히지 말고 깨끗한 옷을 입고 다니고 이, 이 예배를 드릴 때도 이 예배를 하찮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예배, 이 교회, 이 사명, 어, 나에게 주신 삶, 예, 나의 예, 일, 예, 이런 것들을 귀하게 여기고 어, 행복하게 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